아, 이거 좋은데. 아, 이거 꼭 필요한데. 아, 정말 이걸 어떻게 알려야 되지? 아니, 직장 남매는 왜 이런 거 찍으러 안 오는 거야?
우리가 잘해줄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MC를 맡은 직장남매입니다.
직장남매입니다.
아름아, 오늘 너무 불편한 것 같은데?
네, 날이 오늘 너무 춥네요. 이제 겨울인가 봐요. 아우, 추워.
겨울 온 지가 언젠데 동지가 지났다.
춥다고 말도 못하나, 진짜. 어휴, 일이나 합시다, 그냥. 그나저나, 오늘은 어떤 주제로 퀴즈를 진행하는 건가요?
예, 오늘처럼 추운 날씨에 어르신들의 따뜻한 온기가 되어주시는 분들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하동군 보건소에서 운영하는 방문건강사업 담당자분을 한번 만나볼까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방문 건강관리 사업 담당자 황소입니다.
예.
혹시 방문 건강관리 사업은 어떤 사업인가요?
네, 보건소 방문이 힘든 지역 주민분들을 대상으로 직접 가정을 방문해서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이에요. 특히 등록 장애인 분들에게는 방문 재활 서비스와 연계해서 물리치료 서비스가 제공되는데요. 우리 지역 어르신들이 건강관리를 위해서 꼭 필요한 사업이고요. 많이 많이 알려져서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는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몰라서 신청을 못하는 분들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우리 지역의 어르신분들께 꼭 필요한 서비스 같네요.
네, 그래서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를 받는 어르신들의 만족도도 굉장히 높아요.
그럼 어떻게 건강관리가 이루어지는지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을까요?
그럼요. 저희 화면을 한번 함께 볼까요?
계세요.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예.
오늘 얼굴이 좋아 보이네요, 어머니.
식사는요?
아, 점심 먹었어요.
드셨어요?
운동이랑은 잘 하셨어요?
운동도 멀리는 못 다녀요. <laughs>
어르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그 어르신 혼자 지내시다 보면은 뭐 여러 가지 힘드신 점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예. 예, 힘든 일은 뭐 많지요.
네.
뭐 일이 혼자서 할 수 없는 거 뭐 무거운 거 한 가지 들 때도 힘들고, 예.
네. 음. 선생님도 오시면 어떤 게 제일 편하고 좋으세요?
매일 참 일이 집에 왔다 갔다 하니까 정도 들고 참 혼자 있으니까 막 그게 좋대요. 그냥 이리 오고 가고, 예, 예.
적적하지 않으시고, 예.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막 오면은 참 밥이라도 한 대 해먹이고 싶고 뭐 그래요. <laughs> 옛날에는 참 이 방문간호사가 없었는데 이 하동읍 말고도 살았거든요. 거기 살 때부터 계속 왔기 때문에 그래도 뭐 안 오면은 진짜 서운할 것 같아요. 그리고 해라 이것도 이제 재주는 것도 좋고요. 예. 어쨌든 간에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어르신들 돌볼 때 어떠세요?
독거노인들이 많다 보니까 사람을 참 많이 그리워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가면은 하소연도 많이 하시고 푸념도 늘어놓으시고 하면서 속앓이 하시던 것들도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혈압 재는 거랑 혈당 체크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이런 것은 일부분일 수도 있어요.
저희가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나 세라밴드 같은 밴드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운동 방법을 가르쳐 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다음번 방문을 했을 때 그분들이 스스로 이렇게 운동하시는 모습을 보면 그래도 나름 그 어르신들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화면으로 보니까 아주 느낌이 딱 오는데요.
네, 보신 것처럼 어르신들이 댁에서 편하게 건강관리를 받으시고 또 말벗도 되어드리니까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분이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를 받을 수 있나요?
만 65세 이상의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의 독거노인과 등록 장애인 등을 대상으로 합니다.
단, 노인 장기요양 등급 판정자는 대상자에서 제외됩니다.
그럼 신청은 전화로 하면 되나요?
네, 신청은 바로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띠링띠링. 자, 이제 치느님 치킨이 걸려있는 퀴즈 타임입니다. 황소희 주무관님, 유퀴즈.
유퀴즈. 보건소 방문이 힘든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가정을 방문해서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 사업은 무엇일까요?
1번 대문 건강관리 서비스, 2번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 3번 창문 건강관리 서비스.
화면 아래 더보기 링크를 통해 정답을 제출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 총 10분에게 맛있는 치킨을 드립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
새로 시작되는 2022년은 꼭
정말 반드시 우리 동네
방문 간호사와 함께 건강한 한 해 만들어요.